네, 원장님 오늘 질문입니다.
아, 네. 이게 뭐죠?
네, 오늘 구독자분들이 주신 질문이세요.
네. 아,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질문. 코로나 때문에 병원 가기가 겁이 나서 여쭤봐요. 이번 달 생리할 때 갑자기 양이 많아지고 덩어리 피도 많이 나왔습니다. 물혹이 원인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 그렇죠. 요즘 뭐 코로나, 어, 많이 다들 걱정하시는데, 어, 대부분의 병원들이 이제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병을 방치를 하면, 어, 그게 더 이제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덩어리 혈이 나오면 많이들 이제 걱정을 하시게 되는데, 어, 물혹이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어, 산부인과 질환 중에 이제 물혹이 생긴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난소에 생기는 혹입니다. 어, 이 경우는 보통 이제 호르몬의 어떤 불균형을 초래해서, 어, 자궁내막을 이제, 어, 불안정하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출혈을 유발을 하는 경우인데, 또 자궁에 생기는 혹들도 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은 난소에 생기는 것처럼 물풍선 낭종이 아닙니다. 이 경우에는 그냥 살덩어리, 근육덩어리와 같은 혹이기 때문에 자궁에 생기는 혹이, 어, 일반적으로는 생리과다 덩어리혈을 유발을 하게 되죠. 보통 자궁 내막층을 침범하는 어떤 혹, 어, 일반적으로는 자궁근종, 어, 선근증, 자궁내막 폴립과 같은 것들이 생리과다 덩어리혈을 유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어, 네. 아, 아이고, 아닙니다. 저기 자궁과 난소가 가까이 인접해 있는 장기이긴 한데, 어, 보통 자궁이 가운데 있고요. 어, 양옆으로 팔 벌려 있는 것처럼 나팔관이 있고, 나팔관의 양 끝에 난소라고 하는 이렇게 한 대추 정도 크기의 장기가 있습니다. 그래요. 어, 두 번째 질문은, 어, 자궁근종과 자궁선근증이 있는데 자궁의 석류가 좋다고 해서 석류를 섭취할까 해요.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 석류는 뭐 자궁에 좋다, 뭐 여성에 좋다 이런 이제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어, 보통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인데요. 석류에는 보통 이제 식물성 여성 호르몬 파이토에스트로겐이라는 성분이 이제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성 호르몬, 특히 에스트로겐은, 어, 여성을 이제 여성답게 만들고 그리고 여성을 건강하게 하는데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어, 좋은 역할을 하는 반면에, 어, 자궁이나 난소에, 어, 혹이 있을 경우, 어, 이 혹을 오히려 이제 커지게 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제 검사를 해서 혹이 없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혹이 있을 때는, 어, 석류를 뭐 절대 먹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과량을 섭취하는 것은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 자궁혹과 난소혹 무슨 차이일까요?
네, 어, 말 그대로 자궁에 생기는 혹이 자궁혹이고요. 난소에 생기는 혹이 난소혹입니다. 어, 난소에 생기는 혹은 대부분은 물혹이라고 해서 낭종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어, 낭종이라는 건 뭐냐? 한마디로 물주머니인데, 어, 물이 차 있는 어떤 물풍선과 같은 형태의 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궁에 생기는 혹은 보통 자궁 근육층에 생기는 근종이나 선근증, 아니면 내막층에 생기는 자궁내막 폴립과 같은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어, 어떤 그 물주머니, 낭종이 아니라 그냥 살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형태의 차이, 그리고 위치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